이거 완전 미로네 여기 완전. 뭐야? 자네 또 왜 불타고 있는가?
아,
왁굳 여기서 노동 중이군요. 뭐야 여기는?
왁굳님 지금 저희 목소리 안 들리는 버그 걸리신 것 같습니다.
그런가?
기억이 안 나는 거고.
예. 또 뒤에! 비키 붙어, 뒤에!
아이고, 포야인이다. 어? 아니,
오케이.
들켰잖아요.
오케이, 아, 괜찮네. 우리 목소리 못 들었네.
아까 또 마이크 버그 걸려.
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척 하면 되네. 가는 척, 가는 척.
아, 우리 저희 목소리 안 들렸어요. 빠시다, 빠시다.
우리 가는 척, 가는 척, 가는 척.
가르쳐, 가르쳐.
아니, 비킴님. 아니, 여기 뭐 하시는 거예요?
제 목소리 안 들리시는 거 다 압니다.
왜 숨으세요? 아, 이제 들립니다.
아, 예, 들리는군요. 아하. 아, 아이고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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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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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물론 저 광질을 하러 왔죠.
아, 그렇군요. 아, 뭐, 이 근처는 근데 제가 다 카서 없을 텐데.
아유, 벌써 이렇게 다 캐신 겁니까?
예. 소피아님은 뭐,
아유, 그렇군요.
아, 아닙니다.
광질하러 오셨어요?
아니요, 그냥 좀, 누가 있나?
저도 뭐,
뭐 이렇게 은밀한 뭔가 이렇게.
아유, 저희가 뭘 꾸미겠습니까? 왁굳님 상대로.
예, 예, 저희는 할 거 다 했습니다, 왁굳님.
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. 그럼요, 그럼요.
아, 예, 예, 예.
예.
알겠습니다. 킹해. 예.
어,
예.
뭐 이상한 모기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, 지금?
어.
모기 소리 안 들리네.
엥 소리, 엥 소리인데, 엥? 엥. 아닌가? 저만 들립니까?
안 들리네, 나는. 앵 소리 안 들리네. 자네 또 뭐 꿀벌 보이는 뭐 그런 건가?
아, 꿀벌은 진짜 보였다니까요, 그때.
자네, 자네, 자네 피곤한 것 같은데 빨리 자러 가게.
아, 왜 잡니까, 아직. 아, 근데 이거, 비킨 뭐, 에메랄드 캘 거 다 캐지 않았습니까?
아유, 그렇네. 다이아 49, 아,
여러분들 얼마 있어요, 전재산?
100개 있습니다, 다이아.
100개요?
아, 뭐, 기본 아닙니까, 왁굳님? 담담님은 130개입니다.
비킴님도.
저는 49개 얻었습니다. 몇 개 좀 쓰고 오는 길이죠.
아. 아니, 근데 어떻게 그렇게 뭘 빨리, 그러니까 집을 크게 만드셔가지고 다이아를 빨리 쓰시는 건가?
뭐, 그냥, 이거저거 시키다 보니까 쓰게 됐습니다.
예. 아, 예, 예, 예. 나보다 더 부자네, 다. 아니, 뭐야.
나도 앵 소리 들리네.
그쵸?
내가 제일 거지네.
왁굳님 뭔 소리 안 들립니까?
저 헤드셋을 안 끼고 있어서 모르겠습니다.
뭔가 잉 거리는데?
아니, 근데 왜 따라오시는 거예요?
그렇네.
<laughs> 가세요, 이제.
아이, 뭐 그게 아니라 이게 혼자 캐면 굉장히 외롭거든요.
예, 예.
아, 그렇습니다. 저희가 말동무가 되어드리죠.
아, 그렇죠.
맞습니다.
아니, 근데 집 안 꾸미세요? 두 분 돈도 많은데? 어?
아, 돈이 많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죠, 왁굳님?
그렇습니다. 그 다이아 뭐 캘 필요가 있겠습니까?
아,
예, 제가
빨리 돈을 써서 그걸 해야죠. 빨리 집을 꾸며야죠.
에반레스터님이랑 지금 독점 계약해가지고,
독점 계약까지 했는가?
아, 집을 돈 주고 집을 만들라고 해놓고 온 거예요?
그 뭐 몇 부분을 맡겼죠, 제가 인테리어를.
어허, 그럼 다이아 필요 없겠군.
야, 근데 이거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집을 소품을 사서 집을 꾸미는 건데 집을 그냥
아이고, 이거 용암 이거. 아이고, 나 뜨겁네.
그래야 시장이 돌아가지 않습니까, 왁굳님?
오케이.
예, 예. 뭐 어떻게 되겠죠. 예. 근데 소피아님 집 약간 그렇게까지 이쁘게는 안 되던데 에반레스터님.
아이, 왁굳님!
그냥
예.
뭔 소리 하는 겁니까?
식물원 아닙니까, 그냥. 소피아 집은.
약간 에반레스터님, 예.
왁굳님 이거 캐시고 나가시면 놀랄 겁니다.
왜요?
옆에 지금 루성님이랑 왁굳님 집보다 제 집이 지금 돋보여가지고.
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.
잠깐 좀 뒤로 좀 물러나 주시겠어요?
다이아 발견하신 겁니까, 혹시? 아, 오, 여기 뭐야!
아, 이거 빠져야죠, 비킴. 비킴 진짜, 와!
아, 다이아 10개.
왁굳님! 비즈니스킴 이거 먹으려고 굴 파는 거 제가 다 봤습니다.
아니 저기요, 근데 먹었고요.
아, 이미 끝나. 아, 이런, 아.
아, 다 먹었고요.
아, 이런.
아니 근데 저기요.
아깝네.
와, 근데 10개짜리를 발견하네.
에이.
나 진짜 이거 처음이다.
에이, 왁굳님 100개가 있어가지고, 10개, 저 10개 갖다 욕심내지 않습니다.
그니까요. 저는 거지라 이제 먹으러 온 거라 좀 양보 좀 해주세요. 두 분 부자니까.
아, 저 달라 그러면 한두 개 정도는 빌려드릴 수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아이, 뭘 또 한두 개를 빌립니까? 예. <laughs> 뭘 또, 예.
그냥 줘야 되는 거 아닌가? 100개 정도 있는데 왜 굳이.
아유, 자본주의에 그냥 어디 있습니까?
기부랑 개념을 모르는가, 자네.
에이, 도네이션은 뭐, 현금으로 해야죠.
그러면 현금으로 하는 건가?
아,
아, 물론이죠.
아니 근데 뭐, 아니 집 안 <laughs> 꾸미세요? 아니 진짜 할 일 없으신가 보네.
아, 그게 아니라 나가는 길이 지금 이제 와서 나가는 길 파는 게 애매해졌습니다, 왁굳님.
아, 플레인이다. 예. 아, 잠깐만요. 플레인이라서 여기,
아, 그렇네요.
예, 언제, 어디까지 들어온 거야? 우리 플레인에서, 근데 플레인을 왔기 때문에, 야, 뭐야, 이거 어디까지 들어온 거야?
익스트림.
플레인을 왔기 때문에 다이아를 캘 수 있었던 거죠. 아, 여기다. 그럼 저도 이제 슬슬 나가봐야겠네요.
저도 나가야겠습니다.
왁꾸님, 나가는 길 좀 파주십시오, 왁꾸님.
우리 서로 다른 길로 파죠. 괜히 또 에메랄드 나오면 좀 거시기 하니까.
아, 아유, 나오면 드리죠.
아, 주신다고요? 뭐 그러면
나는 그냥 가봐야겠네.
오늘 에메랄드 15개 정도 캤습니다.
자네 아까 두 개밖에 못 캔다고 하지 않았는가, 나한테.
진짜 이게 에메랄드 있어야 돼.
아, 그 후로 좀 캤습니다.
알겠네. 나도 7개 캤네.
아니, 에메랄드 저 개 잘 나오나 봐. 다
에메랄드 생각보다 왁굳님 잘 나옵니다.
아, 이게 지금 잘못된 선택을 했어요, 제가.
여기 익스트림 거시기가 제일 잘 노닙니다.
예, 여기가 노다지네.
익스트림 거시기요?
Extreme Hills.
아, 나가면서 에메랄드 하나쯤 얻어 걸릴 줄 알았는데 안 나오고.
아, 그건 안 되더라고요, 와꾸님.
예. 아, 시장이 알아서 조절할 거예요. 우리는 뭐
아니, 비킴 뭐합니까?
거시기 하는 대로 팔면 되지.
아, 그만 막아! 아니, 비즈니스킴 초딩입니까? 어허.
아주 감사합니다.
어허.
이러다가 에메랄드가 나오면 대박이긴 한데 정말 안 나오는군요.
이거.
아니, 뒤를 왜 막으면서 오시는 거예요?
아, 와꾸님 제발 저 좀 못하게 막아주면 안 됩니까?
<laughs> 아, 비킴님 뭐 하시는?
아, 진짜! 초딩입니다, 비즈니스킴!
아이, 돌 다 썼네.
예, 예.
아이, 더 있네.
여기 어디야?
아, 나 곡괭이 이제 없습니다!
와우, 대박!
아, 잘 됐네, 잘 됐네.
우리 그냥 너무 알잘딱으로 나왔는데?
오, 바로 앞이 마을이군요.
예.
오, 딱 상점 입구라니.
아, 제발!
딱이네.
푸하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